본 영상은 고잉 온 크리에이터의 일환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장박살입니다. 네, 오늘은 24차 항암입니다. 1차 항암 치료를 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24차라니 시간이 정말 빨리 가는 게 느껴지는데요. 지금 10차까지 받고 살짝 줄어든 그 좋은 일도 있었지만 그 이후에 수술을 못한다는 판정도 받고 조금이나마 지금 폐 전이까지 돼서 좀 기분이 좀 안 좋긴 하지만 슬퍼만 할 순 없죠. 또 나아가야 됩니다. 아직 크게 안 좋아진 건 아니라니까 항암 치료도 받고 방사선 치료도 열심히 받으면은 전이된 암도 심장에 있는 암도 다 박살낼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은 투석을 먼저 하고 항암을 받습니다. 평상시대로라면은 이제 8시, 아침 8시부터 12시까지 투석을 받기 때문에, 그리고 피검사 해야 되죠. 항암을 받으면. 그래서 2시간 전에 피검사를 해야 돼서 오전에 이제 항암 치료가 잡히면은 투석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항암 치료를 받게 되면은 투석을 피해서 하게 됐는데, 오늘은 진료 시간이 3시 반? 3시 반이 넘기 때문에 1시 반까지만 병원을 가면 돼서 투석이 끝나고 가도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이제 투석과 항암을 같이 하는 일정으로 잡아봤습니다. 병원은 최대한 하루 만에 끝나는 게 더 좋으니까요. 현재는 아침 7시인데 투석 끝나고 항암까지 끝나고 하면은 저녁 7시가 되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누구에게는 이제 평범하게 보내는 하루가 저에게는 병원으로서 채워지는 하루가 되겠지만 지금 치료할 수 있음에 감사드리고 또 건강해지는 하루라 생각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또 하루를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가볼까요?
오늘 투석도 몸무게 재기부터 시작해줍니다. 투석을 시작한 지도 꽤 지났지만 아직도 소독할 때가 되면은 긴장이 됩니다. 직접적으로 피부에 차가움이 느껴지기도 하고, 이제 또 저 굵은 바늘을 두 번이나 찔러야 되는구나 하고 생각이 들거든요. 혈관 위치 잡아주고요. 첫 번째 바늘 들어갑니다. 투석한 지 몇 개월이 지났지만 아직도 바늘은 너무 아파요. 첫 번째 바늘로 끝이 아니죠? 아직 바늘은 한 발 남았다. 두 번째 바늘 찔러줍니다. 두 번째 바늘도 너무 아파잉. 바늘 꽂기 완료. 이제 또 4시간의 투석이 시작되네요. 오늘은 뭐하고 시간 보내지? 아니 머리가 이게 뭐야. 꼬라지 이 상태인 거 왜 말 안 해주셨어요? 이상해서 깜짝 놀랐네. 머리도 한번 정리해주고, 평상시대로라면은 휴대폰을 하겠지만 오늘은 촬영해서 휴대폰도 없고 팔도 보신 것 같이 쭉 피고 있어야 돼서 정말 할 게 없네요.
그래, 오늘은 투석 후에 항암치료도 받아야 하니 잠이나 자야겠다. 오늘은 어제 뒤척이다가 잠도 조금밖에 못 자서 수면도 부족하고 이따가 항암치료도 받아야 되니까 잠을 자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투석기 돌아가는 소리와 밝은 빛 때문에 잠드는 것도 쉽지 않네요. 오늘도 1시간 정도 뒤척이다가 겨우 잠들었습니다. 3 hours later. 투석 끝. 자다 일어났더니 비몽사몽하네요. 투석도 끝마쳤고 이제 항암치료 받으러 가볼게요. 하나, 둘, 셋, 슉. 아침에 병원 갈 때에는 출근 시간과 겹쳐서 매번 막혔었는데 점심시간에 오니 차가 안 막히고 너무 좋네요. 뻥뻥 뚫린 이 도로처럼 혈전도 팍팍 뚫려서 막힌 혈전이 다 없어지고 암도 다 박살났으면 좋겠네요. 병원 도착! 진짜 항상 느끼는 거지만 제가 처음에 암 걸리고 병원에 올 때보다 사람이 점점 늘어나는 것 같아요. 사람이 많은 시간에 와서 그런 것 같진 않고 아픈 사람이 많아진 것 같은데 다들 얼른 얼른 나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환자
외래 진료를 마치고 항암 치료를 받으러 왔는데 세상에 이 사람들 보이세요? 항암 치료 받으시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의자는 빽빽히 앉을 자리도 없고 서 있을 자리도 없을 정도로 꽉 찼네요. 어우, 그래도 접수는 해줘야겠죠? 빽빽히 차 있는 사람들 좀 보세요. 아, 오늘도 대기시간 엄청 길겠네. 빨리빨리 하고 가고 싶다. 채혈 후 진료까지 3시간의 대기시간, 진료 후 또 항암까지 2시간의 대기시간 때문인진 몰라도 병원에 1시간 반쯤에 왔지만 항암을 6시 반이나 되어서야 겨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겹다 지겨워. 제 몸에는 벌써 4번째 주사 바늘이 들어와 있네요.
항암을 마치고 나니 7시가 넘었습니다. 평상시에 늦어도 5시 반, 6시에는 끝나는데 7시라니 진짜 역대급으로 늦게 끝난 하루네요. 그만큼 저와 같이 암을 이겨내는 사람들이 많고 다같이 얼른 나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밤이 됐냐. 네, 오늘은 이렇게 아침 투석부터 24차 항암까지 모든 일정을 다 소화했습니다. 투석부터 항암까지 하니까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어두컴컴한 밤이 됐습니다. 다다음 주에 25차 항암을 받게 되면은 또 이제 CT 결과를 보게 되는데요. 그때 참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루에 바늘 혹시 몇 번이나 찔려 보셨나요? 보통 사람이라면은 건강검진 같은 거 하거나 아파서 응급실 가거나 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보통 바늘을 찔릴 일이 없는데, 저는 지금 일주일에 최소 6번의 바늘을 찔리거나 오늘 같은 날이 겹치면은 이제 하루에 4번까지도 찔리는 하루가 됩니다. 때로는 이런 생활이 지칠 때도 있고 또 왜 나한테만 이런 일들이 일어나나 하는 그런 생각도 잠깐 한 적이 있는데, 그런 생각을 해봤자 제 스스로만 고통스럽고 좀먹는 삶이 되기 때문에 아무 걱정 없이 아무 생각 없이 잘 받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버티고 버티다 보면은 꼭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강한 사람이 살아남는 게 아니라 살아남는 사람이, 버티는 사람이, 끝까지 가는 사람이 강하다고 항상 말씀들을 하시는데, 이번 다 끝까지 버텨서 암 이겨내서 제가 스스로 강한 사람이란 거를 증명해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의 저의 이야기도 항상 지켜봐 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